이참에 어, 라이벌인 듯 아닌 듯, 예, 자신이 속해 있는 뭐 단체도 좋고요, 가족들도 좋습니다. 자랑도 하시고요, 홍보도 하시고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네 라이벌 오늘은요, 예, 어떤 라이벌인지 궁금하시죠? 이발소 대 미용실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아, 궁금해지는데요. 자, 두 분 전화 연결돼 있어요. 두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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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아, 우리 멋진 남자분과 여자분. 자, 아무래도 이발소 사장님께서 남자분이시죠?
네, 맞습니다. 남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아유, 그리고 우리 또 인사 나눠야죠. 예쁜 목소리를 가지신 우리 미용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유, 머리 정말 이쁘게 해주실 것 같아. 가보고 싶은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자, 우리 이발소 사장님.
네.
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창원 진해에서 이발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상현입니다.
창원 진해? 그러면 두 군데, 아, 아, 창원시 진해구에서.
네, 진해. 아, 맞아, 맞아.
아, 그렇군요. 저는 또 두 군데 운영하시는 줄 알았잖아요.
네. <laughs> 두 군데 할 계획입니다.
<laughs> 보자. 아, 예. 아, 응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우리 미용실 사장님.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는 창원 안민동에서 샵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샵입니다.
반갑습니다.
샵. 예, 창원 안민동에서 샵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미용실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이발소 사장님은 지금 어디 계세요?
저는 업소에 있습니다, 지금.
아, 역시 열심히 일하고 계신, 점심은 드셨습니까?
네.
점심?
점심은 저희가 이제 세 시 반부터 네 시 반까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손님들 때문에.
네네네.
아무래도 세 시 때에 손님분들이 좀 덜 오시나 봐요.
뭐라고요?
아니, 점심을 왜 세 시에 드시나 싶어서 점심, 예, 예.
아, 저희가 오픈 시간이 열한 시부터 영업을 해서.
아, 좀 늦게 오픈을 하시는군요. 늦게 하시는 거 맞죠?
네네.
열한 시에 오픈하면. 그쵸?
네, 조금 늦습니다.
예, 왜 늦게 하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직장인들 분들 상대를 하다 보니까 아침에는 손님이 거의 없어요.
예. 아, 아, 그래서 조금 늦게 문을 열어서 조금 늦게 닫으시는군요.
네네. 네, 맞아요.
아, 그러시군요. 그럼 점심이 조금 이따 드실 거고.
네.
지금 손님 많습니까?
아, 지금 두 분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또 통화는 괜찮으시죠?
아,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 다, 예.
아, 예, 좀 마음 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미용실 사장님.
네.
지금 업소 샵에 계신 거죠?
<laughs> 네네네, 샵에 있어요.
<laughs> 예, 손님은 지금 몇 분?
<laughs> 아, 저는 예약제라서 한 시 반에 지금 예약 손님 오실 거라서 대기 중이에요.
네. 역시, 예, 계획적으로 일을 하십니다.
예, 예.
잘하시고 계세요.
네.
기다리지 말고 예약으로 하시면 편합니다. <laughs> 아, 그러면 사실은 저는요, 우리 이발소 사장님, 저희 그 집에 있는 그 남자분이요, 절대 미용실 안 가시거든요.
네. 네. 네네.
예, 이발소만 찾아다니시는데 <laughs> 무슨 매력이 있어서 그럴까요?
네.
이발소만 갑니다. 이발소만.
이발소만의 매력이 좀 많죠.
아, 어떤 걸까요?
이게, 이, 뭐라고 말해야 되지? 남자들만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나? 여자들만의 있는 공간보다 남자분이 많으니까 좀 편하죠, 일단.
네. 아, 일단은 편하다. 지금 홍보를 잘해주셔야지 돼요. 이 지금 미용실에 뺏겼던 손님분들을, 어, 이발소로 땡겨 오셔야지 되거든요.
네.
<laughs>
네네네.
또 하나, 좋은 거 어떤 거? <laughs>
또 좋은 거.
네.
일단 미용실에서 받을 수 없는 면도를 받을 수 있죠.
아, 면도, 미용실에서는, 미용실 사장님?
네.
예, 저기, 남자분들 가시면은 면도 서비스는 안 해주시나요?
아, 네. 저희는 면도는 안 해요.
아, 안 해주시는구나. 그러면은 일단은 이발소의 강점이 되겠습니다.
네네네.
남자분들.
네.
<laughs> 예, 그리고 또 있나요?
이발소만의 매력.
네.
일단 저희 샵에서는 일단 맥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맥주요? 맥주?
아, 예. 이 역시 이제 미용실에서도 어디서 볼 수 없는 이 바버샵만의 문화가 있죠. 요즘에는 이 이발소가 조금 트렌드화가 돼가서 바버샵으로 좀 많이 바뀌었어요.
네.
혹시 바버샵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바보샵? 아니요, 저는 못 들어봤어요. 왜 바보샵인가?
바보가 아니라 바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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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어인가요? 영어?
이발사를, 예, 이발사를 영어로 하면은 바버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 하나 배우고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발사를 영어로 하면 바버. 예, 발음 다시 한번 해주세요.
예. 바버.
바버. 아, 잘하셨어요.
예. <laughs>
<laughs> 아, 이 손님들이 많이 갈 것 같은데 어떡하죠? 우리 미용실 사장님.
아.
네.
아, 이 미용실에도 장점, 우리 샵에도 장점을 좀 열거를 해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뭐 일단은 전국적으로 이발소보다는 미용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뭐 쉽게, 그죠, 그죠?
아, 수적으로 지금 우리가 더 많다.
그죠?
네. 그리고, 네.
쉽게 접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아직 젊은 남성분들도 이발소보다는 미용실을 좀 더 찾아와 주시지 않나 싶거든요.
아, 젊은 남성분들은 아무래도, 예, 아, 이발소는 왠지 나이 드신 분들이 갈 것 같은 느낌 때문에 그런, 우리 이발소 사장님,
응. 음. 조금, 네, 그런 이미지가.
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젊은 남성분들이 아무래도 이발소는 오산이다.
아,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네.
네, 왜 그런가요?
아, 올해, 올해만 해도 보시죠. 올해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스포츠 해입니다.
네,
맞죠?
그렇습니다.
올 초에 평창 올림픽도 있었고, 얼마 전에 끝난 월드컵.
네, 네,
아, 여기서만 봐도 각 나라의 공통된 헤어스타일을 보면은 바로바로 유행하는 포마드 헤어스타일이 있어요.
네. 그게 미용실에서는 안 될까요?
아, 미용실 스타일에서 내는 포마드 스타일랑은 전혀 틀립니다.
어. 하, 감히 따라잡을 수 없다. 어.
아, 한번 와보시면은 이 매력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제가 이게 주변에 있는 남자들 데리고 한번 가봐야지 되겠는데요. <laughs> 얼마나 잘해주시는지.
아, 네, 꼭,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좀 깎아주시나요? 예.
아우, 당연합니다. 지금 할인해드립니다.
아, 네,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미용실 사장님.
네네.
사실은 저도 미용실 자주 가고 싶은데, 아, 이게 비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 네. 네네.
왜 그런 거죠? 왜, 왜 그렇습니까? <laughs>
아, 아무래도 뭐 이제 고퀄리티의 이런 작업들을 예, 제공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기술직이니까 단가가 좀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이제 그래도 회원권이라든지 이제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고퀄리티. 네. 아. 음. 아, 그렇군요.
네네.
자, 아니, 제가 쭉 이 두 분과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저거 제가 지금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발소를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면서 <laughs> 자, 이 미용실에 또 고퀄리티, 어, 샵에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아, 정말 두 곳이 다 뭐 막상막한 것 같아요. 자, 우리 두 분 좋은 계획들이 또 앞으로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 날씨도 더운데요.
네.
여름 어떻게 지내시는지도 좀 알려주시고, 자, 이발소 사장님부터 앞으로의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음. 앞으로 이- 아직 이 바버샵이라는 문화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이런 바버샵의 문화를, 이런 문화가 있다는 걸 이제 제가 점점 알리고 싶은, 예, 이런 계획이 조금 있고, 네네.
네. 음, 그런 사명감을 또 갖고 계시군요. 예.
그리고, 예, 남성분들은 이 수컷의 향기가 나는 수컷들만의 공간, 진해 수컷 바버샵으로 많이 와주십시오.
네. 네, 바보가 아닙니다. 바버샵이 되겠습니다.
예, 바버입니다, 바버.
네, 그렇습니다. 우리 미용실 사장님. 네, 앞으로의 계획.
네. 아, 뭐, 저도 뭐, 헤어스타일 연구나 기술 연마하는 거는 물론이고, 이제 저도 더 많이 벌어서 이제 주차 공간도 있고, 고객님들 편하게 다녀가실 수 있는 큰 가게로 확장하는 게 꿈입니다.
네. 음. 네. 가게 확장.
네, 예.
화이팅!
파이팅!
예, 아, 잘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두 분 다 앞으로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고요. 손님들도 좀 끊임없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역시 이 재밌는데요, 이 코너. <laughs> 자, 우리 동네 라이벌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요. 누구라도 좋습니다. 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문자로 신청해 주세요. 샵 구천오백오십 번 열어두겠습니다.